안녕하세요, yupangyi입니다. <laughs> 제가 드디어 새로운 차와 함께 돌아왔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일단 제 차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제가 바꾼 차는 바로바로 투싼, 올뉴 투싼입니다.
저는 그전에는 레이를 탔었는데 레이를 타니까 이제 차박할 때 너무 좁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이 다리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무릎이 불편했어요, 운전할 때마다. 그래가지고 에스유브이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차박 세팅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려고 해요.
차량 평탄화를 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 열을 아예 제거를 하고 침상을 짜 넣는 방법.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구조 변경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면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하진 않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순정 상태에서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냥 순정 상태에서 이 열을 그냥 평평하게 평탄화만 하고 생활 전고는 포기하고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거기다가 전고까지 잡았어요. 제가 만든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차 안에 들어와 있는데 머리가 허리를 필 수가 있죠. 머리가 살짝 닿기는 한데 이 안으로 들어가면 또 머리가 안 닿아요. 한 요 정도 남아요. 허리 끝까지 폈고요. <laughs> 아주 좋아. 자, 제가 사용한 이 방법을 쓰면은 잠도 편하게 잘 수가 있고 안에서 생활까지 가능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렁크 덮개를 열면은 안에 히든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히든 공간의 높이가 제법 깊어요. 이 트렁크 속에 숨어있는 공간이 무려 이십팔 센티미터나 됩니다. 물론 이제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재면은 그거보다는 적겠죠. 가장 높은 공간인 이쪽에서의 높이는 대략 십팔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럼 저는 이 공간을 살린다면은 무려 십팔 센티미터의 전고를 추가 확보가 가능한 셈이겠죠? 그래서 저는요, 이 트렁크 덮개를 빼고,
자, 여기 트렁크 덮개를 아예 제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거된 공간을 여기를 이제 메꿔야겠죠. 저는 그래서 이 사이즈에 맞는 나무 원목을 주문을 했어요. 짠! 이렇게 원목을 깔아주면 자, 제가 들어가도 충분히 버텨주고 전고가 이렇게 확보가 됩니다. 살짝은 여기까지 오면 여기가 가장 낮은 부위예요. 그래서 여기는 머리가 살짝 닿거든요. 근데 이 안으로 더 들어가면 안, 거의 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생활이 가능해요. 이렇게 살짝 완전히 허리 펴고 앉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앉아도 되고, 여기서 그래도 혼자서 생활하기에 밥 정도는 먹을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 히든 공간이 있는 에스유브이를 타신다면은 이쪽에서는 생활을 하고 잘 때는 다시 트렁크 덮개를 덮으면 평탄화가 충분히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트렁크 덮개를 다시 덮어주면요. 트렁크 덮개를 다시 덮어주면 전고는 다시 없어지지만 누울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 전고 높이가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요. 이 가장 낮은 자리가 대략 구십, 구십이 나오고요. 여기 가장 높은 자리가 대략 구십팔 정도가 나와요. <laughs> 아, 너무 더워. <laughs> 죽겠네. 자, 그럼 이제 누웠을 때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평탄화하고 누우려고 해도 길이가 좀 짧죠? 백팔십 도는 됐는데 여기 길이가 좀 짧아요. 그냥 했을 때가 백오십칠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사람은 여기서 자려면은 새우잠밖에 못 자요. 그래서 여기를 메꿔주는 역할이 또 필요합니다. 보통은 이제 놀이방 매트라고 하는 평탄화 매트를 많이들 사용하고요. 저도 그걸 준비해 왔어요. 자, 쿠팡에서 구매한 평탄화 보드예요. 가장 최저가 제품을 구매했고요. 근데 솔직히 이게 그렇게 막 튼튼하진 않아요. 잘 부서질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엉덩이를 대고 앉아버리면 안 되고 여기는 그냥 머리만 두는, 머리만 두는 용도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머리 대고 이렇게 머리 대고 누우면 돼. <laughs> 여기에 머리가 갈 수 있게. 여기는 튼튼하진 못해요. 그냥 진짜 송판 격파할 때 쓰는 송판 있잖아요. 그런 거 들어가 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여기는 엉덩이 대면 안 될 것 같고 여기에 베개 대고 머리 비는 용도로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 놀이방 매트를 설치하면요, 길이가 백팔십, 대략 백팔십이 나오네요. 한 백팔십일 정도? 조금 아쉽다 진짜. 저걸로는 좀 아쉬워요. 제가 칠십이 넘거든요. 그래서 제가 누웠을 때도 꽉 차! 발가락 살짝 튀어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아쉽다. 이것도 한번 방법을 여러 가지 생각해 봐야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순정 상태에서 평탄화하고 전고 확보하기가 끝났고요. 짜라란, 이렇게 트렁크 덮개를 열고 바로 공간 확보 가능. 아, 그래도 혼자 생활할 정도는 된다. 요거를 아직 안 뺐어요. 이거 빼서 올리면 나름 넓어. 응. 여기서 그래도 밥 먹고 하는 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 그래도 백 점 만점에 한 팔십 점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나중에 또 더 좋은 방법 생기면 소개해 드릴게요. 자, 평탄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넓어! <laughs> 여기 공간이 오, 백까지는 아니고 한 구십칠? 음. 여기는 백 넘고, 여기는 백칠. 그리고 요 길이는 팔십. 어, 나 혼자 정도는 이렇게 충분히 쉴 공간 되네요. 좋아. <laughs> 이 정도면 괜찮아. 할만해. 머리 필 수 있고, 일단 머리 안 닿고. 그거면 됐지. 자, 이렇게 평탄화를 했을 때 전고와 그리고 세로 길이, 가로 길이까지는 제 차인 올뉴투싼에 대한 정보고, 이제 다른 차들 같은 경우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 이 전고 확보를 하기 위해서 평탄화를 할 때 직접 한번 트렁크 덮개를 열어서 높이를 재본 다음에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참고하실 수 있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 원목 합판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우와 <laughs> 사이즈가 자, 두께는 구 티예요. 영 점 구 센티미터죠. 사실 구 티가 조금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앉았을 때 약간 가라앉는 느낌이 있어요. 완전히 딱 평평하게 받쳐주지는 못해요. 저도 그래서 사실은 이제 구 티랑 십이 티, 십오 티 중에 고민을 했었는데요. 구 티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제 지금도 이렇게 제가 앉았을 때 머리가 거의 닿잖아요. 그래서 영 점 일 센티미터라도 전고를 조금이라도 더 확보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전에 레이에서 이제 평탄화를 할 때 우드링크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그거를 제가 두께를 한번 재봤어요. 그 두께가 일 센티미터, 십 티더라고요. 그래서 아, 구 티도 나를 충분히 받쳐줄 수 있겠구나 싶어서 구 티로 선택을 했습니다. 참고로 제 몸무게는 음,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고요. 육십 킬로그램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 미만이신 분들은 구 티를 하셔도 그래도 조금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가장 추천드리는 두께는 십이 티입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몸무게가 조금 나가시는 분들은 십오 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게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무게도 늘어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판이 세로 칠십사, 가로 구십 센티미터인데 무게가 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들고 내리고 깔고 할 때 조금은 버거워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십이 티를 하게 되는 경우엔 사 킬로그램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차이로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구 티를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 남성분들은 이제 십이 티나 십오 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평탄화는 끝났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티엠아이. 올뉴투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이열을 접었을 때 완전히 평평하게 백팔십 도 평탄화가 되지를 않아요. 자, 원래는 이렇게 평탄화를 했을 때 이렇게 높이가 백팔십 도가 되지 않고 살짝의 경사가 져요. 올뉴투싼 같은 경우에는요. 물론 이건 차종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이렇게 평평하게 백팔십 도로 만들 수 있는 시공을 했어요. 차량 이열을 눕힐 때 요걸로 경사를 조절을 하잖아요. 근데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요 경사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쇠로다가 이렇게 살짝 막혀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한 단계 더 눕힐 수 있게 그 쇠를 살짝 갈아내는, 갈아내는 시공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차량 이 열에 평탄화 작업을 하러 송도에 있는 소인카라는 곳에 가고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은 막 다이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맡기길 잘했네요.
어,
<laughs> 이게 그래도 쉬운 편인 거예요?
아, 이 차 제일 쉬운 차. 아까 오전에 끝난 베라크루즈는 되게 힘들어요.
아, 네. 음.
이 차는 되게 쉬운 차죠.
아, 이게 쉬운 편이구나. 네. 이걸 다 벗기고 그 다음에 나오는 저 각도 조절하는 부위를 이제 갈아야 되는 거죠.
음.
네. 갈아내는 부위가 그럼 여기예요?
어, 아니요. 그건 갈면 안 돼요.
아, <laughs> 그러니까 여긴가요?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어렵다. <laughs> 눈으로 봐도 모르겠네. <laughs> 다 뜯어놓고 봐도 모르겠네. 아, 와, 진짜 못 모르고 다 했다가는 시트 다 부셔먹겠네.
지금 이제 제 차를 작업을 위해서 이 열을 지금 탈거해 놓은 상태인데, 지금 이 트렁크 덮개하고 이 이 열하고의 높이 차이는 이 가까운 곳의 높이 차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고요. 그리고 여기가 가장 높은 부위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만약에 평탄화를 이 이 열을 제거한 상태에서 저처럼 말고 여기에 평탄화를 하려면은 이 높이에 맞춰야 돼요. 여기가 가장 높습니다. 여기가 트렁크 부위보다도 더 높아요. 이렇게 덮개를 제거하게 되면은 히든 공간이 숨어져 있거든요. 스페어 타이어 넣는 공간이죠. 여기가 가장 낮아서 가장 높은 전고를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제 저처럼 말고 이 열을 제거를 아예 시트 탈거를 해서 아예 침상을 평평하게 만든다면은 가장 높은 부위에 맞춰야 되다 보니까 여기가 가장 높은 부위가 되고요. 여기서부터 천장까지의 높이가 여기 이 높이에 맞춰서 제가 앉게 되면은 여기가 가장 높은 높이거든요. 머리가 다 할락 말락 하는데 만약에 이제 평탄화를 하게 여기 나무 판자나 그런 거 되면 진짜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의 높이가 이 가장 높은 부위로 쟀을 때
대략 구십육 나오네요. 구십육. 구십육이 나와요. 음. 이렇게 구십육이 나오고, 그러면은 이렇게 앉았을 때, 오, 허리 딱 피면은 진짜 딱 닿을락 말락해. <laughs> 딱 맞아, 사이즈가. 그리고 여기다 맞추면 여기가 가장 높이잖, 가장 높은 높이잖아요. 여기서 쟀을 때 높이가 백 정도가 나와요. 요 안쪽은. 그리고 이쪽으로 갈수록 천장이 낮아지기 때문에 더 낮아지죠. 여기까지 가면은 그래서 저도 머리가 닿긴 해요. 근데 어느 정도는 그래도 여유 있게 쓸 수 있다. 그래서 만일 간단하게 평탄화를 하고자 한다면 그냥 이 트렁크 덮개 부분만 저처럼 나무 판자를 깔아서 쓰면 되고요. 내가 진짜 편하게 아예 구조 변경까지 하겠다 하면은 이 이열을 전부 탈거하고 여기 판을 짜서 침상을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저는 오늘 여기를 평탄화 작업을 하고 이열은 그대로 쓰는 상태에서 트렁크 부위를 쓰려고 다이를 하러, 아, 다이가 아니죠. 튜닝을 하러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평탄화를 할 때 놀이방 매트를 까니까 길이가 조금 아쉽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콘솔 박스에 걸려서 더 펼칠 수가 없어서요. 그래서 제가 좋은 방법을 찾아냈어요. 짠! 올뉴투싼 전용 평탄화 테이블입니다. 요거는 아쉽게도 지금은 단종된 제품인데요. 자, 여기 이렇게 콘솔 박스를 모서리 형태로 잘라냈기 때문에 콘솔 박스에 간섭 없이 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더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처-, 최종 평탄화 길이는 백구십 센티미터가 확보가 됐어요. 자, 평탄화 테이블을 이용해서 평탄화를 하면요, 길이가 어, 여기 트렁크 덮개까지가 있는 부위는 백팔십이가 나오고요. 여기 이 부분까지 하면은 백구십삼이 나와요. 좋은데? <laughs> 그래서 제 최종 평탄화 길이는 백구십 센티미터가 확보가 됐습니다. <laughs> 이제 충분히 발 뻗고 편하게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이 평탄화 테이블이 지금은 단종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저는 이거를 운 좋게 네이버 카페에 있는 투싼 카페에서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 원목을 걷어내면은 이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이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한 팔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또 물건을 수납을 해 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원목을 덮어 놓으면은 트렁크 덮개까지의 높이가 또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그럼 저는 팔 센티미터 정도의 수납 공간과 거기에 플러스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수납 공간까지 두 개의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졌죠, 레이 때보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이걸로 제 평탄화 방법은 소개를 마치고요. 제 차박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자, 카니멀라이프라는 제품이에요. 이 카니멀라이프를 카니멀라이프에 있는 트렁크 테이블이라는 제품입니다. 내 트렁크 공간에 맞춰서 내 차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을, 주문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레이를 사용할 때는 아예 레이 전용 트렁크 테이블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사이즈 딱 맞춤으로 걸어서 아주 편하게 테이블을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이 올뉴투싼으로 차량을 바꾸고 나니까 그게 안 돼서 조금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주문 제작을, 맞춤 제작을 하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제작을 받았습니다. 자, 요거는 설치할 때 이렇게 옆에 받침대를 붙여줘야 돼요. 요, 자, 이렇게 카니멀라이프 테이블 전용 거치대를 벽에다가 설치를 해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트렁크 테이블을 걸쳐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른쪽에는 이거를 설치를 했고요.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왼쪽은 제가 굴곡이 많고 이걸 설치하니까 여기 이 시거잭 공간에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려가지고 설치를 안 했어요. 하다 하다 도저히 안 돼가지고 포기를 했고요. 대신에 여기를 어떤 식으로 여기는 설치를 안 하고, 자, 어떻게 높이를 맞출 거냐면요. 자, 올뉴투싼은 여기에 또 히든 공간이 있거든요. 짜자잔! 여기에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서부터 이 트렁크 테이블의 높이, 거치를 할 수 있는 높이를 재보니까 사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높이를 마침 딱 또 다이소에 가니까 어, 웬걸? 이거랑 이거를 붙이면 사십일 센티미터가 되네? 그죠? <laughs> 자, 요거는 오동나무 세칸 수납함이고요. 요거는 연필꽂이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 수납 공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쌓아주고요. 이렇게 쌓아주면은 저는 여기다가도 이제 세세하게 뭐 비너라든가 머리끈이라든가 그런 조그만 걸 수납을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거는 이제 튼튼하게 목공용 풀이나 또는 이제 쓰리엠 테이프 같은 걸 이용해서 붙여줄 계획이에요. 자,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거치대도 놨으니까 트렁크 테이블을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펼쳐서 받치고. 자, 이렇게 하면 높이가 이제 딱 맞죠? <laughs> 뭔가 어설퍼 보이긴 하는데 지금은 아직 이걸 안 붙여놔서 그래요. 막 왔다 갔다 노니까. 자, 이렇게 테이블을 설치를 하고 <laughs> 여기서 밥을 먹고, 요리는 여기서 하긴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리는 이 바닥에서 할 거고요. 여기서 이제 바깥을 보면서 풍경 감상을 하면서 식사를 하면 되겠죠? <laughs> 짜자잔! 이런 식으로요. <laughs> 좋은데, 자, 머리도 안 닿고 테이블도 있고, 어, 좋은데요, 진짜? 자, 그럼 이제 제 앞열 공간도 어떤 식으로 꾸며놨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이제 차를 사자마자 편의적인 것들부터 일단 세팅을 했는데요. 무선 거치대를 대시보드에다가 스티커로 다 붙여놨고 선도 이렇게 깔끔하게 딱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무선 충전이 되는 테이블 거치대랑 엄청나게 큰 페트병까지 들어가는 컵홀더 설치해놨고, 여기 휴지통까지 설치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배터리까지, 배터리 정보까지 나오는 충전기를 연결해놨습니다. 자, 근데 제 차에 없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이렇게 싹 다 해놨어. 싹 다 해놨는데 근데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자, 봐봐. 다 있는데 뭔가 하나 없어. 뭘까요? 방향제가 없네. 제가 레이 때는 이제 고양이 발바닥 방향제를 설치를 해놨었어요. 근데 투싼으로 차를 바꾸고 나니까 뭔가 그런 이제 아기자기한 맛이 없어서 그런 방향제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다 설치를 해도 마음에 드는 방향제가 없어서 딱 하나 방향제를 설치를 안 했었는데 마침 벤볼릭에서 방향제를 협찬해 주셨어요. <laughs> 제가 원래 여름에 더우니까 복귀를 조금 늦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본주의는 나를 불러내. <laughs> 협찬 때문에 영상 촬영하러 나왔어요. 지금 팔월 칠일인데, 아, 팔월 팔일인데 이 더위에 촬영하고 있잖아. 나 지금 땀 뻘뻘 나가지고 개기름 낀 거 봐. <laughs> 와. 자, 어쨌든 이 벤볼릭 진짜 패킹부터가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죠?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짠. 자, 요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패킹으로 들어있고요.
짜자잔. 아니, 무엇보다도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뻐요. 딱 심플 그 자체, 고급스러우면서도. 그래가지고 너무 마-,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디자인이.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고급스럽고. 그럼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커버를 열고 석고를 넣고 여기 석고에 충분히 오일을 흡수를 시켜줘야 돼요. 기본 오일의 향은 두세 방울 정도 추천한다고 하는데 저는 네 방울까지 넣었어요. 아, 향 좋아. 음, 아, 향 좋아. 이거를 다시 여서 예쁘다. 여기다가 이걸 꽂고, 아, 자석이네. 편해서 좋다. 아, 그리고 이게 좋은 게요. 남은 오일을 보관할 때 새지 말라고 이렇게 비닐을 줬어요. 이 안에다 넣어놓으면 돼요. 보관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보관할 때는 이렇게 보관하면 셀 걱정이 없네, 없어서 좋네요. <laughs> 응, 안 샜어, 안 샜어. <laughs> 어느 곳에 설치를 할까요? 여기? 여기? 여기가 좋겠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조여주시면 입구가 더 좁아지면서 발향의 강도가 살짝 낮아지고요. 이렇게 돌려서 열어주시면 입구가 더 넓어지면서 발향의 강도가 더 세집니다. 예쁘죠? <laughs> 어, 너무 예쁜데? <laughs> 음, 스멜도 좋아. 향도 좋아. 한 방울 더 했어도 됐겠는데? 아, 그럼 실제로 이거를 이제 일주일 이상 써보고 그 다음에 후기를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벤볼릭방향제 사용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날짜가 팔월 이십삼일이에요. 저, 제가 그동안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운전을 하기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제 향을 맡아봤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향에 민감한 편이에요. 기관지가 예민해서 미세먼지가 조금만 많아도 목이 바로 붓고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코도 막 간질간질하고 먼지 조금만 많은 데가도 막 콧물 줄줄줄줄 흘러내리고 그런 스타일인데, 이 방향제는 목이 아프다거나 코가 간지럽다거나 머리가 아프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확실히 좋은 재료로 만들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향은 헤리페리스 향이었는데요.
이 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트러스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향이에요. 그래서 여름과 잘 어울리는 상큼하고 청량한 향인데요. 거기다 과일까지 자몽도 들어가고 자스민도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상큼하면서도 달달한 향이 납니다. 딱 제 스타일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박을 하잖아요. 차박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차 안에 음식 냄새가 나기도 하고 가끔 이제 불 냄새가 나기도 하고 장작 냄새 같은 거요. 그리고 이제 <laughs> 실수로 음식이라도 쏟기라도 하면은 저 레이 때 왜 부대찌개 쏟았잖아요. 냄새가 그 꿉꿉한, 그 꿉꿉한 냄새가 잘 사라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방향제가 필요한데 이렇게 디자인이 예쁜 이렇게 심플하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방향제를 받아서 좋은 기회에 사용해보니까 아, 향도 너무 좋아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향을 다 쓰고 나서도 재구매를 해서 리필해서 사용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벤볼릭 방향제의 경우에는 받아보고 향이 마음에 안 들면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대요. 그만큼 정말 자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전문적인 조향사가 제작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선물용으로 그리고 내 자신을 위해 사용해보세요. <laughs> 짠! 나 이제 차박하다가 음식 쏟아도 벤볼릭이 지켜줄 거야. <laughs> 자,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차박 평탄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짜 캠핑 때, 차박 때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 <laughs> 바이바이.